안녕하세요. 메타랜드입니다. 오늘은 안양 아이에스비즈타워 센트럴의 십칠 층 물건을 보여드릴 건데요. 누구나 선호하는 이면 코너 호실이고요. 탁 트인 수리산 view를 자랑하는 멋진 호실입니다. 문을 열자마자 군더더기가 하나 없는 탁 트임이 느껴지는데요. 이면 창문으로 들어오는 밝은 채광과 시원한 개방감이 바로 느껴지는 호실입니다. 이면 발코니 부분인데요. 이면 발코니 호실의 장점은 관리비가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분양 면적 기준으로 기본 관리비가 부과가 되기 때문에 이면 발코니는 분양 면적에서 제외된 서비스 공간으로 이면 발코니 공간에는 기본 관리비가 부과되지 않기 때문에 저렴한 기본 관리비가 부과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식산업센터의 코너 호실은 실입주하시는 경향이 많아서 임대로 나오는 경우가 흔하지 않은데요. 이렇게 기본 유닛으로 임대가 나온 귀한 임대 물건입니다. 인테리어를 하였다면 업무 공간의 용도에 따라서 선택폭이 작겠지만 기본 유닛으로 임대가 나왔기 때문에 임차기업의 용도에 맞게 다양한 인테리어 선택폭이 생겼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용 면적 삼십오 점 칠오 평, 공급 면적 칠십일 점 이이 평이고요. 천정에 시스템 냉난방기 세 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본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천사백삼십이 번지 안양 아이에스비즈타워 센트럴이고요. 십칠 층이고요. 보증금 천육백만 원, 임대료 백육십만 원입니다. 안양 아이에스비즈타워 센트럴은 이천이십이 년 준공된 신축이고요. 천칠백 호실이 넘는 대단지이고요. 지하철 사 호선 범계역과 일 호선 명학역까지 이용이 편리합니다. 안양 아이에스타워 센트럴 뿐만 아니라 다양한 매매 및 임대 물건이 있고 지식산업센터 분양에서 임대까지 에이스 범계부동산이 함께합니다. 에이스 범계에서 하시는 사업마다 성공하세요. 감사합니다.